자, 우리가 히브리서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중에 이제 11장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신앙과 축복은 이제 지나가고 이제 12장으로 넘어와서 제 말씀을 계속하여 은혜 받겠습니다. 자, 본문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오늘 이 말씀의 1절과 2절의 말씀을 제목으로 주제로 하면은 경주자라는, 믿음의 경주자라는 의미 제목입니다. 경주 알죠? 예, 경주 달리기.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다. 그 중에 나는 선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장에, 운동장에 경주하는 선수들이, 그렇죠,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가는데 목적지까지 잘 도착하려면, 그리고 또 누구보다도 빨리 가려면 여기 뭐라고요? 첫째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그렇죠. 경주장에는 응원하는 증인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달리는데, 그래 우리는 누가 증인이냐? 바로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 우리 이웃, 친구, 형제, 자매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무개는 예수님을 믿는 목사님이고 전도사님이고 장로님, 집사님들 어떻게 달려가느냐 다 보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을 보는, 그렇죠, 증인들이 되게 많아요. 알고 계세요? 예, 그러니까 나 혼자만 가는 게 아니라 다 구경꾼이겠죠. 예? 그래서 잘 달려야 되겠죠. 예. 저는 달리기를 잘 못합니다. 지금도 달리기 하면 제일 힘든 게 달리기인데 잘 달리는 분들은 있겠죠. 예. 물어보겠습니다. 초등학교 때 달리기 해서 1등만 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1등만. 어이구야. 하정문 권사님이 1등만 했어요. 남춘희 권사님도, 또 장경희 권사님도 1등 했어요. 달리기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또 성가대 남자들 없어요? 김태순 선생님 잘 달리기 못했어요? 그 뭐라 그래요? 이게 컴파스가 길어가지고 잘 달릴 것 같은데.
우리 집사람이 참 잘 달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리가 좀 길고, 예, 튼튼하신 분 잘 달리시는 분들. 근데 그 절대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근데 나는 맨날 달리기 하면 4명이나 5명 달리자 한 조에, 그렇죠? 그러면 항상, 예, 5등이에요. 가슴이 막 뛰가 못해. 근데 언젠가는 한 번은 어떻게 해가지고 내 앞에 가는 사람이 자빠져가지고 3등을 한 거야, 3등. 기가 막히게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1등, 2등, 3등만 세우고 나머지 딱 돌려보내잖아요. 그렇죠? 근데 나도 거기 한번 서본 거예요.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예. 그래서 달리기 할 때. 그리고 혼자 보면 다 보잖아요. 그렇죠? 근데 달리기는 못해도 목사님은 초등학교 때 다 하나님이 은사를 주신 거예요. 응원은 잘했어요. 그래서 응원 대장 했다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 자, 오른손 내고 다 내라 거. 왼손 내고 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죠? 자, 어떻게 하냐면은 이겨라, 이겨라, 우리 청군 이겨라. 시작. 안 하시네. 그렇죠? 다시 시작. 우 시작. 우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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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이게 제가 앞에 나가서 폼 잡고 하면 진짜 끝내주기 잘합니다. 그래가지고 청군 백군 할 때에 응원단장 쭉 했습니다. 예. 신학교 가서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저 영어도 한마디 써요. Victory, victory, VICTORY. 맞죠? 예, 그것도 합니다. 그거 안 해본 사람은 지금 이름 무슨 소리인지 몰라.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운동장에서 경기할 때에 달리기 하는 사람, 무슨 운동을 하는 사람 다 보듯이, 그렇죠? 근데 막 이게 제일 그 뭐라 그럴까요? 클라이막스라 그럴까? 그게 마라톤이죠. 어우, 잘하시네. 장로님도 마라톤 뛰어봤어요? 근데 잘할 것 같아요, 장로님. 근데 그 마라톤 해가지고 바통이죠, 그죠? 그걸 딱 봤는데 떨어뜨리거나 하면 온 운동장의 사람들이 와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가다가 또 1등이 딱 넘어지면 어떻게 돼요? 꼴찌는 넘어져도 가만히 있어요. <laughs> 근데 1등이 딱 넘어지면 와 일어나가지고 막 1등 팀에서는 막 안타까워서 죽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따라간 2등 팀 어때요? 좋아가지고 막 박수 치면서 막 달려라 그러잖아요.
자, 이건 뭘 말하냐 하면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경주장에 달리는 경주자와 같은데, 그렇죠? 예? 근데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볼 때, 그렇죠, 잘한다고도 할 수 있지만은 또 비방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항상 격려할 줄로 믿습니다. 넘어지면 일어나, 일어나. 그렇죠? 잘 달리면 잘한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은 경주장에서 경주하는 선수와 같다. 무슨 경주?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 잘합시다. 목사님도 하고 있고 장로님들도 하고 있고 권사님, 집사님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경주자가 경주를 할 때 어떻게 되느냐? 자, 12장 1절 중반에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뭐를 벗어버리라? 죄를 벗어버리라. 죄를. 그렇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등에 보이지 않는 짐보따리를 지고 가는 거죠. 여러분 생각나는 거 뭐죠? 뭐? 그렇죠. 천로역정. 천로역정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천로역정이 등에 인생의 짐보따리를 울러매고 가는데 무거워서 아무리 떨쳐버리려고 안 떨쳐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서 떨어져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딱 무릎을 꿇으니까 저절로 뚝 떨어져요. 여러분, 그렇죠? 무겁고 얽매이기 쉬운 죄의 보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다 떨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회개할 때. 회개할 때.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서 회개하고 자복할 때에 이 무거운 죄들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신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죠, 날마다 죄를 짓죠? <laughs> 그렇죠? 날마다 죄를 짓지요? 그 다음 따라서 뭐예요? 날마다 회개해야 돼요. 날마다 죄를 안 지려고 하지요. 그러나 나도 모르게 제가 늘 기도할 때 말씀을 드리자, 기도할 때 하나님, 눈으로 지은 죄를 용서하시고 입으로 지은 죄를 용서하시고 마음으로 지은 죄를 용서하시고 손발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렇게 눈으로, 입술, 말로, 마음으로, 행동으로 우리가 하루를 살고 오면 얼마나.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나는 죄 안 짓는다고 했는데 뭡니까? 내가 알지 못하는 죄가 더 많다는 거예요. 알지 못하고 짓는 죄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알면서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눈으로 지은 죄, 입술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행함으로 지은 모든 죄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날마다 회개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렇죠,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간에 기도해야 됩니다. 뭐 새벽 기도를 하든지 못 하든지 집에서든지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여러분은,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지난 주간에. 뭐 그렇지? 왜 하루에 밥을 3번 먹게 하느냐? 왜 먹게 해요? 배고플까 봐. 그런데 어떤 분이 하루에 3번 기도하라고. 그 말이 맞긴 일리가 있죠, 그죠? 그래도 밥 먹을 때는 기도하지 않겠느냐 이거지. 여러분, 알람 있는 사람들은 하루에 몇 번 기도하는지 아세요? 5번 합니다. 꼭, 그렇죠? 저쪽을 향해서 무릎 꿇고 자리 끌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엉덩이 쳐다, 엉덩이 뻗쭉 들어가죠. 다 있어요. 공항에 가도 있어요. 일터에 가도 있어요. 근데 거기서 온 사람을 이제 일을 시키니까 골치 아픈 거예요. 일하다가도 기도하러 간다. <laughs> 하루에 5번 동안. 예. 제가 얼마 전에 그랬죠. 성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주여 내가 여호와 앞에 하루에 7번 찬양하리라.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자 그랬죠. 목사님이 해보려고, 그렇죠? 이 핸드폰에다가 알람으로 5번을 맞춰봤어요. 2시간마다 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는 그 찬송도 1절도 못 부르고 찬양하라 내 영혼아 이 요거까지만 했는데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 왜? 운전할 때도 있고 일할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알람을 해놓으니까 이 알람이 나중에 오히려 귀찮아지는 거예요. 꺼버렸어요. 하루에 하면 정말 힘들게. 근데 그 사람들은 참 대단히 지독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오늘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간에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래도 밥은 먹어야 되니까 밥 먹을 때만큼은 기도하지 않겠어요? 성가대 무릎 성가대 밥 먹을 때도 기도 안 하는 사람 들어봐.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밥 먹을 때만. 그러니까 하루에 3번은 기도할 거 아니에요. 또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저녁에 자기 전에 기도하고 어째 그렇게 기도하면 5번 한 거 아니겠죠? 어쨌든 주여 하더라도 감사합니다 하더라도 어쨌든 우리 성도들은 그렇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멘. 그 기도할 때에 좀 시간이 되면 뭐예요? 하나님, 그렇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회개 기도. 어? 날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으니 날마다 우리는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경주하는 선수가 그렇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으면 못 달려가듯이 매일매일 우리가 지은 죄를 회개해버리면, 그렇죠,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이지. 그 다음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한 인내가 뭐예요? 참는다는 거죠. 참아야 돼. 그렇죠. 힘들어도 참아야 돼. 어려워도 참아야 돼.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힘이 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갈 때까지 때로는 환난도 있고 핍박도 당하고 또 외부에서 핍박뿐만 아니라 내 스스로의 그렇죠, 많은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갈등, 고민, 걱정, 쓸데없는 생각, 그 다음에 남을 원망하는 불평과 원망, 이런 것들이 생겨요. 다 이겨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오전의 말씀에 그렇죠, 우리가 영생을 얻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영생을 잃지 않고 구원을 뺏기지 아니하려면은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믿음을 지켜야 돼요. 그렇죠? 응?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뭐라고요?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신용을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인데 그 다음에가 뭔지예요? 무엇이에요? 믿음을 잃으면 영생을 잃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할렐루야. 모두 우리 예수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승리는 내 답을 손내고 오른손 내고 왼손 내고 시작. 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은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아멘. 우리 여러분, 오늘 본문의 경주장에서 경주하는 선수들 우리 모두 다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절 말씀으로 갑니다. 2절의 말씀이 우리가 결론의 말씀도 되겠습니다. 2절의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자, 경주하는 사람이 목표를 향해서 뚫어지라고 보고 달려요. 그렇죠? 좌우로 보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런데 그 앞에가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렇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누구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계속해서 시작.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를 참으사 그랬나. 우리가 1절의 말씀에 뭐 인내로서 경기한다. 인내, 참는다 말이에요. 그런데 그 우리의 참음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참으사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시고 마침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주자들은 누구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자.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렇죠, 해바라기 말고 뭐라고? 주바라기가 됩시다 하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이거 뭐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 많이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해서, 그렇죠, 말씀을 많이 들어봐야, 그렇죠, 문제는 우리가 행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그렇죠? 은혜 받고 행하는 거. 그래서 오늘 찬송으로 은혜 받아가지고 이제 나아가서 실천하며 행하면서 살아가면 우리 모두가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사랑하셨네. 장을 삼으셨죠. 하나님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주바라기가 됩시다. 아멘. 좌로나 우로나 봐도 치우쳐 봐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아멘. 그래서 오늘 따라합시다. 해바라기 말고 옆 사람 보시고 권사님 주바라기가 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자. 하나님, 우리는 세상의 이리 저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해바라기가 해만 바라보듯이 우리는 주바라기가 되어서 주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우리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다 상급받고 하나님 아버지여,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 크게 칭찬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거성의 가족들 주일 지나고 한 주간 세상 살아갈 터인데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다 맡아주시옵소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다 우한질고 재난을 막아주시옵소서. 코로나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학교에서, 모든 범사에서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하나님, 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들 가정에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 거성교회 성도들 집집마다 날마다 주마다 좋은 일, 기쁜 일, 감사한 일들이 많이 많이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1000번째, 49번째 드리는 번제를 받으시고 그 가정에 좋은 일이 많이 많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